자, 이제 파 챕터 쓰리죠. 예, 우리 경보설비에 대해서 한번 보는데, 여러분들 자동화재 탐지 설비 공부하시기 전에는 이 경계구역부터 좀 외우셔야 됩니다. 자, 경계구역은 숫자가 세 개가 나와요. 그래서 그 숫자를 먼저 정리를 해드리고 나서 내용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숫자가 세 개가 나오는데 이겁니다. 첫 번째, 오백 제곱미터. 오백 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육백 제곱미터, 아, 이상이 아니라 이하죠. 자, 이거 좀 지울게요. 그래서 어, 오백 제곱미터 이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육백 제곱미터 이하, 그 다음에 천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래서 천 제곱미터 이하 해가지고 이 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의 기준은 육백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육백 제곱미터 이하여야 되고요. And 하나 더, 그 건물의 길이를 쟀을 때 한 변의 길이가, 자, 한 변의 길이가 오십 미터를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십 미터 이하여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넘어가면 경계구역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기준을 좀 먼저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이거 뭐죠? 얘는 오백 제곱미터인데요. 자, 이거는 두 개의 층의 합이에요. 두 개의 층의 합. 자, 두 개의 층을 더해서 만약에 오백 제곱미터가 안 되잖아요. 그럼 그때는 그냥 두 개 묶어서 하나로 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두 개 층의 합을 오백 제곱미터 이하면은 하나의 경계구역으로 보겠다는 거고요. 천 제곱미터는 이게 똑같아요. 천 제곱미터도 한 변의 길이가 오십 미터 이하여야 된다는 건 똑같거든요. 대신에 어떤 말이 들어가냐면 이게 천 제곱미터 이하가 되려면 주된 출입구, 문 딱 열고 들어가가지고 주된 출입구에서 출입구에서 건물의 내부 전체가, 내부 전체가 다 보이는 구조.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트인데 문 탁 열고 들어가면 문에서 그 마트 전체가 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와, 이 내부가 다 보이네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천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주된 출입구에서 건물의 내부 전체가 다 보인다면 그때는 천 제곱미터 이하까지 봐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숫자가 등장을 한다는 거, 뭐 엄밀히 따지면 한 변의 길이까지 하면 이제 숫자가 네 가지가 등장하는데 이렇게 구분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 자, 하나의 경계구역은 두 개 이상의 건축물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맞습니다. 하나의 경계구역이 두 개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하는데, 자, 두 개 이상의 층이라도 두 개를 더해서 오백 제곱미터 이하면 가능한데, 여기 이제 오백 제곱미터라는 말이 없으니까 이 번도 일단 맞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육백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한 변의 길이는 오십 미터 이하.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옳은 얘기죠. 사 번은 지하구, 어, 왜 지하구는 얘기 안 해주셨어요? 있었다가 없어졌어요. 지금 이 기준이 삭제가 됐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그냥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경계구역의 수를 가지고 실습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여기 바로 적을게요. 저는 위에다가. 자, 일 층인데 뭐 그런 거 없죠. 주된 출입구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 없잖아요. 그러면 구백 제곱미터면 여기는 이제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육백 제곱미터 기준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는 하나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한 개가 되는 거고요. 자, 얘네 두 개 더하니까 얼마예요? 사백오십이잖아요. 그죠? 사백오십 제곱미터는 두 개 층의 면적을 합해서 오백 제곱미터가 안 되니까 이것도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둘, 하나, 하나, 하나니까 전부 몇 개입니까? 예, 경계구역은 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문제가 너무 쉬워요. 차라리 이걸 안 줬으면 더 좋을 뻔했어요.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어, 안 지워지나. 이걸 만약에 이렇게 안 줬으면, 그냥 제가 그냥 농담으로 이렇게 장난처럼 한번 해보는 건데, 차라리 이걸 이렇게 안 주고 문제를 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 이게 면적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칠백 제곱미터잖아요. 근데 이거 뭐 계산할 여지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줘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칠백 제곱미터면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어떻습니까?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 하고라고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육백 제곱미터도 넘어간 뿐만 아니라 이 건물 한 변의 길이도 칠십 미터니까 넘어갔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도 두 개입니다. 어떻게 해도 두 개예요. 그래서 자, 요거는 우리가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죠? 어떻게 해도, 네, 그렇죠. 두 개가 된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 번이 여기 아마 출제가 됐던 문제였어요. 이것 때문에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셨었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두 건물 모두 한 변의 길이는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이래, 오십 미터래요. 그러니까 오십 미터라기보다 오십 미터가 안 되는 거겠죠. 이하이고. 자, A 건물은, 자, 요게 중요합니다. A 건물은 주된 출입구에서 내부 전체가 보인다? 그러면 천 제곱미터죠. 그러면 천 제곱미터 이하까지 하나의 경계구역으로 보겠다는 거잖아요. 구백 제곱미터니까 그냥 얘는 한 개입니다. 그래서 요걸 조심하셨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몇 개입니까? 한 개고요. 여기도 몇 개입니까? 한 개입니다. 근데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얼마예요? 사백오십 제곱미터잖아요. 그죠? 사백오십 제곱미터니까 몇 개입니까? 그냥 한 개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토탈 몇 개예요? 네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이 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 번. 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경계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뭐 골라라 그랬습니다. 옳은 거죠. 하나의 경계구역이 두 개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맞습니다. 하나의 경계구역이 두 개 이상의 층에 미쳐, 아, 두 개 이상의 건축물이군. 죄송합니다. 두 개 이상의 건축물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자, 니은. 하나의 경계구역이 두 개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다만 하나의 경계구역이 오백 제곱미터 이하의 범위에서 두 개의 층을 하나의 경계구역으로 할 수 있다. 무슨 얘기예요? 두 개 합해서 오백 제곱미터 이하라면 그때는 두 개를 하나로 묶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말 되게 어렵게 해놨네요. 그죠? 그래서 니은도 옳은 얘기가 되는 거고요. 디귿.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 하고, 맞습니다. 한 변의 길이는요 오십 미터겠죠. 그래서 오십 미터 이하로 해야 된다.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리을. 해당 소방대상물의 주된 출입구에서 내부 전체가 보이는 것은 어떻다 그랬어요? 한 변의 길이가 오십 미터 범위에서 오십 미터 넘으면 일단 안 돼요. 알겠습니까? 천 제곱미터 이하로 할 수 있다. 맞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답은 몇 번입니까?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그랬습니다. 감지기 사이의 회로 배선은 송배전식으로 한다. 이거 여기 있는 문장들은 전부 다 교재에 있는 내용으로 만든 거니까 옳은 지문은 그냥 읽어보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육 번에 그래서 일 번은 일단 옳은 얘기가 되는 거고요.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 정온식이잖아요. 정온식은 뭐죠? 이거는 일정 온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온도. 그래서 일정 온도란 말이 등장할 겁니다. 주위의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이 되었을 때 그 이름이 정온이에요. 정온. 정해진 온도 이상이다. 그래서 일정 온도 이상이 된다. 정온식 맞습니다. 수신기의 스위치 주의 표시 등이 점멸됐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상 상태가 아닌, 그러니까 스위치가 정상적으로 눌려져 있지 않으면 뭔가 이상이 생기면 스위치 주의 표시 등이 점멸을 반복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지기 작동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뭔가 스위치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죠. 나오네요. 그 비정상적으로 눌러진 스위치가 있으면 스위치 주의 등이 표, 표시가 돼요. 자, 빨리 정상 상태로 돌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삼 번이 옳지 않은 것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구획된 실의 면적이 천백 제곱미터입니다. 그럼 어때요? 육백 제곱미터를 넘어갔잖아요. 그럼 몇 개입니까? 두 개의 경계구역으로 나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요. 자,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정온식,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의 동작 원리라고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 동작 원리가 나와 있는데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이 뭐냐? 자, 일단 화재가 나요. 그러면 화재 시에 감열판에 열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감열판에 열이 전달이 되는데, 자, 열이 전달되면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정온식이잖아요. 그럼 정온식은 뭐를 사용하냐면 뭐를 씁니까? 여기에 bimetal 방식을 써요. 그래서 bimetal이 이제 이게 뭐합니까? 열에 의해서 bimetal이 휘어져요. Bimetal이라는 게 뭐냐면 두 개 이렇게 금속이 붙어 있는데 열전도율이 달라서 하나는 열전도율이 크고 하나는 열전도율이 낮아요. 그럼 열전도율이 큰 쪽이 더 많이 휘거든요. 더 많이 휘다 보니까 접점이 이렇게 탁 붙어요. 그래서 이 접점, 그러니까 bimetal이 휘어져서 기동 접점으로 이동을 해요. 그러면 이 접점이 붙어서 움직이는 방식을 정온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bimetal이라고 하는 게 나오면 정온식이고요. 찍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이아프램 방식인데 다이아프램은 이게 팽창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팽창이 일어난다면 이거는 차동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용어 정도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